안녕하세요, 서린입니다. 오늘은 유방암 수술 후기를 생생하게 남겨볼까 합니다. 제가 입원 전에 1인실 요청을 병원에 해놨었는데요. 제가 입원할 때 하필이면은 1인실이 없었어요. 근데 입원 수속을 하는데 벽면에 이렇게 1인실 요금, 특실 요금이 써있더라고요. 그때 아, 특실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지나쳤어요. 아무튼 저는 4인실 배정을 받았는데 커튼이 딱 쳐져 있는 침대 안에서 앉아있는데 입원도 처음이고 너무 심심할 것 같고 한 7일에서 10일 정도 걸린다는데 그동안에 어떻게 버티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4인실에 있는 게 안쓰러웠는지 가족들이 집에 가면서 특실로 바꿔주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병실을 옮겨가서 특실에 가봤는데 막 주방도 있고 거실같이 응접실도 있고 침대 있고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병실 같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신나가지고 다음날 수술인데 그래도 수술 전날을 기분 좋게 보냈던 것 같아요. 제가 입원할 때 젤네일을 안 지우고 가가지고 이게 무슨 산소포화도? 이런 것 때문에 수술할 때 네일을 다 벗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제가 젤 네일 도구 심심할 때 손톱 정리하려고 가져갔었는데 손톱이랑 <laughs> 발톱 지우느라고 시간을 다 보냈던 것 같아요. 수술 6시간 전부터 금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12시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물도 마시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한 12시, 1시쯤에 잤어요. 다음날 자는데 새벽에 간호사쌤이 와가지고 6시에 팔에다가 카테터를 꼽는 거예요. 제가 주사를 진짜 싫어하는데 잠결에 <laughs> 주사를 꽂아가지고 그렇게 아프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생제 체크하는 주사를 한 대 놔주고 갔어요. 그래서 저는 다행히 그 체크가 아무런 반응이 없어가지고 그냥 수술 스케줄은 무리 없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혈압 체크를 해주시고 간호사 선생님은 가고 저는 다시 <laughs> 그냥 그대로 잠들었었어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간호사 쌤이 수술복을 갖다 주면서 갈아입으라고 해요. 뒤에 이렇게 리본 묶는 상이었거든요. 아마도 수술할 때 바로 이렇게 오픈할 수 있게 그런 용도의 수술복인 것 같더라고요. 바지는 고무줄 바지는 아니고 여기에 리본 묶는 바지를 줬었어요. 수술복 입을 때 속옷을 전부 다 탈의해야 되는데 유방암 수술이니까 상의만 탈의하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 상의만 탈의하면 되나요? 이랬는데 전부 다 탈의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수술 부위가 위쪽인데 왜 아래 속옷도 다 탈의해야 될까? 그냥 이런 생각을 하고 그때는 지나갔는데 나중에 수술 끝나고 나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핵의학센터로 가라고 해요. 갔더니 주사실에 들어가서 간호사쌤이 저한테 유륜 쪽에 주사를 3방을 놓을 건데 엄청 아프니까 놀라지 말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와가지고 주사 3방을 놨어요. 겁이 질려가지고 아! 막 이러면서 맞긴 했는데 하도 겁을 주셔가지고 생각보다는 빨리 끝나서 괜찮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서 10분인가 15분 정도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주사실 옆에 방사선실이 있었어요. 거기는 그냥 엑스레이 찍는 방사선실이 아니라 이렇게 누워서 찍는 곳이었거든요. 누워가지고 딱 수술하는 부위 쪽만 방사선 촬영을 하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그 주사 3장 놓은 이유가 여기 방사선 촬영을 하기 위해서 놓은 주사더라고요. 다시 병실로 돌아가서 대기를 했어요. 대기하고 있는데 다른 의사 선생님이 와가지고 수술 동의서를 받았어요. 아이패드에다가 동의서 사인을 했답니다. 제가 그날 주치의 교수님 수술 두 번째 환자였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환자 끝나는 거를 기다리고 대기하고 있었어요. 수술이 끝났다, 올라와도 된다 라고 사인이 와가지고 10시쯤에 간호사 선생님이 병실로 왔어요. 이제 수술하러 간다고요. 근데 저는 드라마 보면은 수술하는 장면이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 자동문 쫙 열리고 그런 것만 봐가지고 저는 침대에서 <laughs> 누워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휠체어를 가지고 오신 거예요. 거기 앉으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전에 간호사 쌤이 양갈래로 머리는 따주셨어요. 발은 이사할 때 보면은 파란 부직포 같은 신발 위에다 씌우기 신잖아요. 포 같은 거를 발에다가 신기고 부직포로 된 모자도 씌워줬어요. 그다음에 생년월일이랑 이름 말하는 거 체크를 했고요. 수술 부위가 어느 쪽이냐고 물어봐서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사인펜 같은 걸로 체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 간호사 분이 오셨는데 저를 휠체어를 이동을 시켜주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분은 계속 병실에서 수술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 남자 간호사분이 저를 휠체어로 이제 수술 전용 엘리베이터 앞까지 데려다 줬는데 그분이 또 다른 분도 옮겨주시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저 말고 다른 아주머니 한 분도 같이 그분이 두 명을 담당해서 옮겨주셨어요. 그래서 두 명을 엘리베이터에 태웠는데 여기서부터가 <laughs> 진짜 무서웠어요. 엘베가 딱 열리고 거기서 이제 그 아주머니랑 저랑 딱 탔는데 엘베가 하필 조명이 아파트에 있는 엘베 조명은 따뜻한 할로겐 등 같이 아늑한 엘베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여기는 완전히 흰색 조명, 형광등 이런 걸로 돼 있어가지고 엄청 차가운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때 11층이었는데 11층에서 지하 1층으로 내려가는데 와, 뭔가 저승 가는 길 같이 되게 공포스러운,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엘베에 그 아주머니랑 저랑 그 간호사 남자분이랑 타가지고 내려가는데 이거는 수술보다 이 느낌이 훨씬 더 싸한 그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제가 수술도 느끼고 다 경험해봐도 그 느낌이 제일 별로였었어요. 엘베가 지하 1층으로 와서 거기서 그 드라마에서 <laughs> 나오는 그 이렇게 딱 수술실 열리는 장면 있잖아요. 그런 문이 딱 열리고 거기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딱 열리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그 안이 수술실일 줄 알았던 거예요. 드라마에서는 딱 열리고 바로 수술하는 장면이 나오니까. 근데 아니더라고요. 갔는데 저 말고도 또 다른 분들이 또 똑같이 휠체어를 타고 몇 명이 또 계신 거예요. 1번, 2번, 3번 있으면 제가 3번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또 앉아서 또 생년월일 뭐 이런 거 다 물어보고 수술 부위 또 어디냐 이것도 물어보고, 이게 사람 생명이라서 엄청 철저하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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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더라고요. 대기하는데 저쪽에서 꼬맹이 초등학생 정도 되는 아이가 엄청 울면서 수술 안 받을 거라고 막 떼쓰더라고요. 엄마랑 간호사 쌤이랑 막 아픈 거 아니야, 눈 잠깐 잠만 자고 나오면 돼 막 이렇게 달래주는데도 그 애가 얼마나 무섭겠어요. 안 들어갈 거라고 계속 떼쓰고 울고 그러다가 결국에 10분? 그 정도 달래고 달래가지고 결국 수술실로 들어가더라고요. 저같이 어른도 수술이 이렇게 무서운데 그렇게 초등학생 애가 엄청 무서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짠하더라고요. 엄마도 너무 짠했어요. 그 마음이 얼마나 찢어질지. 옆에 저랑 같이 엘베 탄 아주머니한테 말 걸었어요. 무서우시죠? 이렇게. 그랬더니 아, 자기는 두 번째 수술이라서 괜찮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11층에는 다 암 환자만 <laughs> 있는 줄 알았던 거예요. 근데 아니고 다행히 암이 아니고 떼어내는 수술이었었어요. 조금 대화하다가 그 아주머니 분이 가실 때 수술 잘 받으세요? 잠깐 말했는데 친구 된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 받았었어요. 이제 그 아주머니는 들어가시고 또 제가 1번으로 내고 또 뒤에 또 다른 아저씨, 할아버지 같은 분이 또 휠체어로 왔었거든요. 그렇게 좀 더 대기를 하다가 제가 들어가게 됐어요. 저는 차라리 전신마취니까 잠만 자고 일어나면 되니까 빨리 그냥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대기하는 시간이 좀 별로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휠체어에 앉아서 끌어주시는데 한참을 이렇게 이렇게 가더라고요. 수술방이 되게 여러 개였던 것 같아요.
딱 들어갔는데 진짜 엄청 높고 엄청 넓었어요. 베드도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 두 군데 정도 이렇게 수술할 수 있는 곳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정확하진 않습니다. <laughs> 그때는 렌즈도 안 껴서 완전 정확하게 보지는 못했어요. 이렇게 수술방에 있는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요. 한 10명에서 20명 사이였어요. 몇 명인지는 모르겠는데 전부 다 같은 색 모자에 수술복 같은 그런 옷을 입고 있으니까 누가 의사 선생님이고 누가 간호사 선생님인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휠체어에서 침대로 누우라고 해서 침대에 누웠어요. 누워서 또 수술 부위가 어디냐고 또 확인을 한번 하더라고요. 딱 누웠는데 그 수술 조명 있잖아요. 그게 딱 있으면서 이분 의료진들이 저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드라마에서 나오는 다 나를 쳐다보고 있고 수술 조명이 이렇게 가운데 있고 그런 장면이더라고요. 저는 이제 수술 부위가 왼쪽이니까 누워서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리본 풀고 뒤에 헝겊을 딱 수술 부위만 뚫려 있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덮게 천 같은 걸 올려놓더라고요. 또 의료진 분이 와가지고 말을 했는데 이빨에 뭐 한 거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무것도 한 거 없다 이러니까 장갑 낀 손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만지면서 확인을 한번 쫙 하시더라고요. 산소같이 이런 거 마스크 이렇게 하고 숨을 크게 쉬래요. 그렇게 <laughs> 이렇게 몇 번 마시니까 잠들었어요. 아마 호흡 마취겠죠? 일어났는데 소리가 들리는 게 아, 회복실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이 공간에 있다 이게 느껴졌거든요. 딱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깼는데 수술 부위가 이제 아프더라고요. 이게 통증이 세게 왔어요. 그래서 아, 아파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진통제를 바로 놔주시더라고요. 진통제를 딱 놓으니까 약간 몽롱하면서 졸리면서 안 아파지는 거예요. 근데 잠은 자지 말라고 계속 하거든요. 잠은 안 자고 계속 이렇게 자지 말자, <laughs> 자지 말자 이런 생각으로 깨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엄청 춥더라고요. 그래서 저 추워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엄청 큰 블로우 드라이어 같은 거를 이렇게 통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통을 제 몸쪽에다가 이렇게 대가지고 따뜻한 바람을 강하게 쐬주더라고요. 그리고 저 소변이 마려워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저는 <laughs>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줌통을 엉덩이에 받쳐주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누워서 그렇게 소변을 봤답니다. 근데 소변을 보는데 한 30분 정도를 진짜 나눠서 찔끔찔끔찔끔 본 것 같아요. 하체를 못 쓴 게 아, 이런 기분인가? 소변을 화장실에서 안 본다라는 게 되게 이상한 느낌이었어요. 별로인 느낌이었답니다. 회복실을 나가려면 잠을 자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열심히 깨려고 노력해가지고 저 이제 괜찮아요. 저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말해서 드디어 회복실을 나가게 됐는데요. 수술 플러스 회복실 해서 11시부터 3시까지 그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회복하는 동안 가족한테 의사 선생님이 와가지고 수술 잘 됐다고 얘기해주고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제가 회복실에 나간다고 했을 때 카톡으로 보호자한테 회복실에서 병실로 간다 이렇게 메시지가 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회복실에서 비몽사몽한 상태로 침대에 누워가지고 수술하는 환자 옮겨주시는 남자 간호사분들 있잖아요. 그분이 또 와가지고 병실로 또 옮겨줬어요. 병실 딱 왔는데 수술 부위가 생각보다 좀 더 아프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는 부분절제가 아니라 피부 보존 전절제를 해가지고 전체를 이쪽 조직을 다 도려냈으니까 훨씬 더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병실에 와가지고 피주머니인데 배액관이죠. 두 개가 달려있었고 진통제를 링겔에다가 달아주셨고 얼음팩을 이쪽에다가 올려줬어요. 얼음 찜질이 굉장히 수술 부위 아프지 않은 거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날은 왼쪽 팔은 못 움직이겠더라고요. 오른쪽 손으로 사용을 했고 완전히 못 움직인다기보다는 이쪽 팔은 지금은 못 쓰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 받을 정도였었어요. 수술 날에는 이렇게 팔 쓰는 게 안 됐어요. 누워서 회복을 하고 있는데 금식이라서 7시까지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해가지고 회복하고 있었어요. 저녁에 교수님이 와가지고 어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수술 부위가 아파요. 저 진통제 좀 놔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마약성 진통제를 처방해 드릴 수는 있는데 약간 미식거리고 이럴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사실 그거를 <laughs> 전혀 신경도 안 쓰고 안 아파진다니까 진통제 맞는 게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 일단 그렇게 해달라고 했어요. 7시까지 금식이어가지고 그동안에는 제가 종이컵을 챙겨갔어요. 목이 마르면 물을 입에 헹구고 뱉고 입에 헹구고 뱉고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꼭 수술하기 전에 종이컵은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나서 아까 제가 처방해달라고 했던 마약성 진통제를 달아줬어요. 수술이 끝나고 나서는 진짜 수시로 막 30분, 1시간에 한 번씩 계속 혈압 체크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혈압 체크를 하는 게 처음에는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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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점점 점점 시간이 늘어나면서 나중에는 뭐 하루에 4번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이 환자 상태를 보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혈압 체크를 그때 하도 많이 해가지고 제 여기 이쪽 팔에 옷에 눌리고 상처가 막 엄청 많이 생겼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아프진 않은데 그냥 색깔만 그렇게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친구랑 엄청 열심히 카톡을 했어요. 친구랑 수다 떠는 게 제일 시간이 빨리 가더라고요. 얘기를 하니까 이 통증도 잊혀지는 거예요. 2시간 정도 지났나? 대화를 되게 잘하고 있었거든요. 아무 일 없이. 그러는데 갑자기 미식거리고 막 몸 컨디션이 너무 안 좋고 너무 별로인 거예요. 사실 그때 뭐 엄청 울었어요. <laughs> 너무 미식거려가지고 울면서 막 호출 버튼 눌렀거든요. 간호쌤한테 저 너무 미식거려요. 아까까지만 해도 한 미식거렸는데 이거 진통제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이랬어요. 항구토제를 달아드릴까요 이랬는데 아니요, 아니요, 저 여기 그냥 아픈 게 나아요. 그냥 이거 빼주세요 이랬어요. 그게 아마 비급여였던 것 같아요. 이거를 참고 맞는 사람이 있어요? 이랬는데 너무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이거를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빼고 나서 한 1시간 정도 지났나? 다시 친구랑 <laughs> 카톡을 열심히 웃으면서 또 다시 했답니다. 이게 안 맞는 사람이 있고 잘 맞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다시는 이렇게 미식거리는 느낌 경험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하고 이제 잠이 들었는데 반 정도 세워놓고 잠들었어요. 완전히 누워서 자지는 않았거든요, 그날은. 다음날이 돼서 이제 오전에 교수님이 와가지고 어떠냐 물어봤는데 다음날 자고 일어나니까 훨씬 안 아프고 괜찮더라고요. 조금 아픈 정도? 그냥 얼음팩으로 버틸 만한 정도여가지고 괜찮다고 하니까 그래도 그 마약성 진통제가 2시간 들어간 게 효과를 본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마약성 진통제 말고 작은 병에 들은 진통제 있어요. 그거는 4시간에 한 번씩 하루에 4번 맞았었어요. 그 얼음팩을 계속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있으니까 여기 어깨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근육통이. 제가 생각했을 때 팔 깁스할 때 쓰는 거 그거를 여기다가 하고 있으면 얼음팩을 손으로 잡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거를 찾아달라고 간호사쌤한테 말해가지고 이렇게 얼음팩 여기다 어깨에다 메고 그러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 다음날부터는 오른손을 쓸 수 있었어요. 그래서 머리를 스스로 묶을 수 있는 정도가 되었답니다. 토요일쯤 링게를 뺐어요. 온몸이 자유로운 상태가 됐는데 아직도 배액관은 달려 있었답니다. 배액관을 두 개를 다 뽑아야지 퇴원이 가능한데 그 다음날 링게를 빼고 그 다음날 배액관을 한 개를 빼고 또 그 다음날 배액관 나머지 한 개까지 빼서 퇴원을 했어요. 그래서 총 8박 9일을 있었거든요. 병원에 있는 동안 엄청 심심하고 이 곳을 탈출하고 싶었어요. 1층 로비 앞에 밖 있잖아요. 그런 데 잠깐 있다가 들어오고 이 정도? 집이 진짜 너무 가고 싶었답니다. 이렇게 수술썰을 풀어봤는데요. 저도 수술하기 전에 궁금해가지고 요이 카페에서 수술 후기 같은 거를 많이 읽어봤는데 유튜브에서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수술하기 전에 미리 어떤지 알고 들어가면은 그래도 좀 덜 무서우니까 수술 전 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봤답니다. 그럼 안녕!